어, 예언과 방언이라는 말씀으로 어, 하나님 말씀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사도 바울이 이제 이 방언과 예언에 대해서 잘 정리를 해주셨어요. 십사 장에 보면 우리 일 절부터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어, 사랑을 추구하되, 그러니까 가장 큰 은사, 하나님한테 받는 가장 큰 은사며 열매는 사랑이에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이죠. 그거 넘어와서 이제 은사에 대해서, 다른 은사에 대해서 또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하는데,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그랬어요. 당시에는 어, 예언이, 그러니까 이제 우리 열두 제자를 통해서도 어, 이 성경이 쓰여져야 됐기 때문에 예언이 임했어요. 하나님이 특별히 계시를 주셔서 예언자나 선지자를 통해서 어, 이런 성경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뜻을 일반 계시로만으로는 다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이 특별 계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를 우리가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어, 이 말씀을 알아야 돼요. 그럼 자, 오늘 그 우리 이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신령한 것, 즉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사모하되 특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그래요. 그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믿음, 병고침, 능력 행함, 예언, 영분별, 방언, 방언 통역. 이게 아홉 가지의 성령님의 은사예요. 그러니까 때에 따라 필요에 따라 이런 은사를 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사모하래요. 어, 사모하래요. 왜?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니까 예수 믿는데 이게 도움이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전쟁터에 나갈 때는 무기가 있어야 싸우잖아요. 칼과 방패가 있어야 되듯이 예수님을 믿는데 우리가 무기가 필요할 때 하나님이 때에 따라 주시는 무기가 은사가 돼요. 하나님을 잘 믿기 위한, 전도하기 위한. 예를 들어서 뭐 병고침의 은사가 나타났다. 그러면 그 소식 듣고 막 몰려온단 말이에요. 그리고서 어, 그거를 계기로, 병고침을 계기로 예수님을 믿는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사실. 그러나 믿음을 지키는 건 또 각자 각자의 몫이에요. 아무리 자기가 하나님이 병을 고쳐줘도 병 고치고 나서 아이 됐어, 병 고쳐졌으니까 난 더 이상 안 믿을래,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꽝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 예, 끊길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여기 이제 이 절에 보면 방언도 하나님 주신 은사란 말이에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방언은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가 잘 막히고 안 될 때 하나님과 깊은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방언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이상하게 막 기도가 잘 안 나와. 생각이 잘 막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생각이 막히고 막 기도를 해야 되는 기도 안 나오고 그럴 땐 그냥 하나님한테 맡기고 영적인 기도를 하면 기도가 뚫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방언이 필요한 거예요. 즉 방언은 누군가에게 의미를 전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기도하는 도구인 거예요. 더 잘 기도하기 위한 방법이 방언이에요. 근데 다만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은 특별한 케이스예요. 왜냐하면 그때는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서 방언을 주셨어요. 근데 사람들이 막 방언을 받아서 하는데 디아스포라 명절날 다 그 해외에 살던 이 유대인들이 왔다가 자기네 지역 말로 막 얘기하는 걸 들으니까 그것도 이 방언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들으니까 하나님 큰일 하심을 들으니까 믿음이 생겨버린 거예요. 그 방언을 듣고 믿음이 생겨버린 거예요. 근데 그거는 그때 한번 딱 일어나고 그 다음엔 그런 일이 안 일어났어요. 왜? 그때는 최초 교회 세우기 위한 뜻이 있었어요. 그럼 우리가 말씀을 한번 찾아보면 알 수 있어요. 사도행전 이 장 십 절 한번 우리 찾아보자고요. 사도행전 이 장 십 절. 그러니까 막 로마에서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막 이 지중해 지역에 전 세계에 흩어져 살던 사람들이 온갖 곳에서 다 왔어요. 근데 방언을 막 하는 걸 듣는데 하나님의 큰 일 하신다 막 이런 거를 자기네 나라 말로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놀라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이 사람들이 히브리어 아람어밖에 할지 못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왜 로마 이 이탈리아 말을 막 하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놀란 거예요. 근데 여기에 깊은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우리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팔 장 십사 절 십오 절 한번 찾아봐요. 이게 사도 바울이 최종 목적지 로마까지 이제 후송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공식적으로 교회에서 로마에 선교를 간 적이 없단 말이에요. 공식적으로 교회에서 최초로 지금 사도 바울이 그 죄인 된 신분으로 호송받아서 이제 로마에 딱 도착을 한 거예요. 근데 도착을 했는데 뭐라 했냐면 십사, 저 십사 절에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즉 거기에 이미 믿는 자들이 와서 사도 바울을 로마에서 반겨주는 거예요. 이미 로마에는 교회가 형성된 거예요. 공식적으로 아무도 선교를 가지 않았는데 이미 예수교 교회가 로마에 생겨버린 거예요. 그게 왜 그랬냐면 아까 이 장 사 절에 로마에서 왔던 사람들이 명절 때 왔다가 이 방언으로 하나님 큰일 말하는 거 듣고 믿음이 생겨서 명절 끝나고 다시 또 자기네 살던 데 로마로 가서 교회를 만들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가서 이때부터 그 교회에서 온전히 가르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끝부분에 보면 사도, 그 하숙집, 즉 사, 사도 바울이 이제 머무는데 손님들이 계속 온다고 그랬어요. 그거를 말씀을 가르친다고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교회는 세워졌는데 말씀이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가서 그 이미 세워진 교회를 가르치는 거예요. 이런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때는 특별하게 외국어 방언으로 알아들을 수 있게 역사를 하신 건데 그 이후로는 그런 말씀이 없어요. 그 다음에는 사도행전에 방언받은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다른 사람이 알아들었다 이런 말이 전혀 없어요. 그때만이에요. 그때만. 처음에 최초 교회 성립 시기만. 더 이상 내가 각 성도가 하나님과 대화하는데 다른 사람이 알아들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미 이제 전 세계의 디아스포라가 흩어져서 교회 세울 때는 기, 기본적으로 이제 성립이 돼가고, 그렇지만 말씀이 부족하니까 누군가 가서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중해를 돌면서 교회를 세우면서 새롭게 가르치고, 우리 사도 요한 또 베드로도 로마까지 나중에 다 흩어져서 가르쳤단 말이에요. 사도들이 예수님을 직접 보고 부활승천한 것까지 다 봤던 사람들이 그 말씀이 잘못 나가지 않게 다 이제 순회, 순회 목사가 돼서 다니면서 다 가르치고 교회를 말씀 안에 올바로 쓰도록 했어요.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그렇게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어, 고린도전서 십사 장으로 다시 돌아가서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 절부터 우리 같이 봐요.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이 주신 은사니까 예언이나 방언이나 다 귀하지만 교회의 덕이 되는 거는 예언이다 그래요. 왜냐하면 예언은 계시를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뭐 누가 너 이렇게 살면 안 된다, 저렇게 살면 안 된다, 우리 과거의 구약부터 선지자들이 회개하시오, 하나님 믿으시오 했던 그러한 계시를 입으로 얘기하는 게 예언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특별 계시, 즉 열두 사도와 이 제자들까지 해서 계시는 거의 완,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 완성이 됐어요. 지금은 간혹 정말 특별한 사정이 있을 때 주의 종들이나 뭐 선교사나 이런 분들한테 간혹 계시를 주지만 이때처럼 우리 열두 제자나 예수님 때처럼 계시를 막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특별 계시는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 대신에 지금 여기서 말하는 예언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하냐면 이 예언을 받아 적은 특별 계시 우리 성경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성경을 읽고 그 뜻을 전달해 주는 게 그 예언의 역할을 대체하게 됐어요, 지금은. 그래서 가끔 이단들이 이제 신사도 같은 거 직통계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나한테 뭐 막 이렇게 하신다 그러면서 막 헛소리하는 그런 좀 이단이 있어요. 이 그 중에 그러니까 신사도라고 다 이단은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근데 대부분 이단으로 잘못 빠져요. 여기에 사도 바울이 질서에 따라 이 교회를 운영하라는데 신사도 교회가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미국에 있는 사례. 그러니까 예배 드리다 말고 갑자기 중간에 청중들이 벌떡 일어나서 목사님 설교 중인데 자기 계시 받았다 이거야. 목사님이 앞에서 뭐 아멘 할렐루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래서 뚝 일어나서 막 이러는 거예요. 이게 예배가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목사님은 막 설교하다 말고 계시 받았대. 근데 그걸 인정해줘, 그걸 인정해야 되는 교회야, 신사도는. <laughs> 아직 계시, 특별 계시 계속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기다려, 목사님은. 그래서 설교가 끊겨. 교회 예배가 안 되고 그 많던 성도가 일 년 만에 다 흩어져서 아, 여기 예배 도저히 못 드리겠다. <laughs> 그 교회 망했어요. <laughs> 그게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질서에 따라 하라는 게 여기 결국에 나와요. 방언을 받으면 방언 이렇게 얘기하는 거 하나님하고 나하고의 대화인데 딴 사람 알아들을 수 없다. 이게 교회의 덕이 되려면, 교회의 덕이 되려면 방언 통역을 해야 된다. 근데 방언 통역은 그것도 은사예요. 외국어를 공부한다고 해서 방언 통역을 할 수가 없어요. 그 이 장 사 절의 오순절만 특별한 그거는 하나님의 역사인 거고, 왜? 디아스포라 교회가 세워져야 되니까. 그거는 사도 바울이 선교, 공식적인 선교 가기도 전에 이미 교회가 막 생겼단 말이에요. 그 역사를 위한, 교회를 세우기 위한 밑바탕으로 그런 역사를 한번 보여준 것이지, 그 다음에는 방언받은 사례가 많이 나와도 남들이 누가 알아들었다 이런 말씀은 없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도 미친놈이다 그래요. 아까 우리 처음에 읽었던 것처럼. 왜? 아무도 알아들을 수가 없으니까 저 미친놈이다 그래요. 그래서 막 기도하고 성령 충만하면 정말 방언이 막 나와요. 근데 그거는 나와 하나님과의 대화지. 내가, 제가 예배드리다 갑자기 성령 충만했어. 근데, 근데 우리 성도님들 알아듣지도 못하는데 에알라 샤라바 야야야야 샤바라 막 이래봐요. <laughs> 여러분들한테 덕이 안 돼요. 그래서 좀 있으면 우리가 읽으면 알, 알겠지만 예언을 하라고 하라. 너가 다섯 마디로 깨달아서 전하는 건 교회의 덕이 되지만 네가 일만 마디 아무리 방언해도 사, 성도들이 못 알아들으니까 이건 교회의 덕이 안 된다 그래요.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이제 쭉쭉 읽어나가면서 한번 알아보자고요. 일 절부터 십오 절. 자, 이, 이게, 이게 보면 마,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하래요. 그러니까 방언을 받아도, 은사를 받아도 자기가 방언을 말하면서도 그 뜻을 자기가 몰라요. 이거는 영으로 기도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자, 자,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 이래 나와 있잖아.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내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통을 하는 거야. 그래서 방언 기도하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그래요. 내가 무슨 뜻으로 기도하는지 모르지만 그냥 마음이 행복하고 충만해져. 이거는 영으로 하나님과 대화를 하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나의 마음은 열매 맺지 못하리라. 왜? 뜻을, 뜻을 알지 못하니까 내가 무슨, 무슨 뜻을 하는지 알지 못하니까. 그러므로 십오 절에 뭐라냐면, 그러므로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즉 방언으로도 기도하고 마음으로도 기도, 즉 내가 알아듣는 뜻하는 말로도 기, 기도하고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즉 방언을 주셨으면 그냥 그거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니까 방언으로 기도하되 또 마음으로 내 말로도 기도하라 이거예요. 내가 이해하고 알 수 있는 걸 기도해라 이거예요. 이게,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 자, 그럼 십육 절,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우리 사도 바울 자신은 방언을 누구보다 많이 해서 감사하대요. 막 그렇지만 이게 성도 여러분들한테는 덕이 안 된대요. 왜? 아무리 방언해도 성도들은 못 알아듣니까. 그럴 때는 자기가 신앙생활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다섯 마디가 방언 일만 마디보다 낫다는 거예요. 왜? 이거는 모든 은사는 뭐를 위함이다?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덕을 세우고 그것을 위한 거예요. 은사가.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은사지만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는 예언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예언. 자기가 말씀을 통해 깨달은 것 다섯 마디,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세요. 이 말 한마디가 방언으로 에얄라사라바라바라 이거 일만 마디 이거 하는 것보다 낫다는 거예요. 왜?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내가 방언 일만 마디 해도 다른 사람들은 알아들을 수가 없어서 그거는 무의미하다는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에서 필요하다는 거예요. 방언은.
그러니까 깨달은 말, 예를 들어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세요. 마음으로라도 이웃을 미워하면 죄입니다. 회개하세요. 그러면 누군가는 그 말 듣고 마음에 탁 찔릴 수 있어요. 아, 내가 지난주에 우리 옆집에 개똥이 내가 막 무시하고, 응? 순간적으로 막 성질내서 아프게 했는데 마음에 찔린다. 그럼 회개하고 그렇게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 즉 의미 있는 말이 유용하다. 네. 자, 그러면 어, 이십육 절부터 이십육 절부터 우리 삼십삼 절까지 사도 바울이 만약에 이런 계시가 떨어지거나 방언이 떨어지면 질서 있게 순서 있게 그, 그것도 방언은 못 알아들으니까 통변할 수 있을 때 통변 못하면 하지 말라. 너 혼자 기도해라. 그냥 하나님과의 관계니까. 그러나 너 스스로가 통변이 되면 그때는 해라. 그래서 저도 이 방언 받고 통변 기도를 많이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조금 주셨어요. 조금. 그래서 저는 제가 하는 방언의 뜻을 이제는 조금 이해하는데 막 복잡한 기도는 절대 안 해요. 그 방언의 그 제가 하는 방언의 이 뜻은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영광 받으시옵소서. 그냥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자, 그렇습니다. 어, 십사 장 삼십구 절 사십 절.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하나님한테 받은 계시를 우리 말씀으로 남겨줬잖아요. 예언이나 방언을 금하지 말래요. 그리고 이왕이면 교회 덕을 세우기 위해서는 예언이 필요해요. 근데 지금은 예언은 뭐다? 성경 말씀을 풀어서 전달하는 게 예언의 기능을 대체했다. 왜? 특별 계시가 이제 거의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다 완성이 됐어요. 예수님에 대한 이 삶과 가르침이 이 성경에 다 있기 때문에 더 이상 특별한 계시는 없어요. 특별한 정말 경우에 주의 종들한테 간혹간혹 있는 경우는 있어요. 완전히 끊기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이미 거의 다 완성이 돼서 예언을 뭐 직통계시 예언한다 이런 거는 쫓아갈 필요 없고 말씀을 듣고 깨닫고 그거를 전하고 아멘하고 듣고 살면 돼요. 그게 거의 예언의 기능이에요. 그러나 방언은 아직 살아있어요. 방언은 나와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를 위한 은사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방언을 할 필요는 없어요. 자, 그럼 우리 결론 내리기 전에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 절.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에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에겠느냐? 다 통역을 말하는 자에겠느냐? 그 다음 한 절 더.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아멘. 그리고서 십삼 장 사랑에 대해서 주구장창 얘기해요. 그러니까 어떤 은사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사랑이다. 사도 바울의 결론은 이거예요. 그렇지만 여기서 얘기해요.
우리가 하나님한테 은사 받는 걸 구하래요. 방언하는 거, 뭐 예언하는 거, 뭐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는 우리 믿음 생활의 무기니까 그걸 신령한 걸 구하래요. 하지만 여기서 뭐라 그래요? 구해도 다 받는 건 아니다. 하나님이 필요에 따라서 누구는 이런 은사 주고 누구는 저런 은사 주고, 즉 이거는 누구 권한이다? 하나님 권한이다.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즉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덕을 우리가 선포하게 하기 위함이래요. 이게 교회를 세우는 덕이에요. 우리는 그거를 위해 모였고 거기에 포인트를 맞춰야 된다. 저 여러분들에게 그런 은혜가 있고, 예언이고 방언이고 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니까 귀해요. 하지만 이게 이런 덕을 위해서 쓰일 때만 의미가 있는 거예요.